자, 그럼 간단하게 순금 반지들 어떻게 가장 이쁜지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육십사 강으로 딱 안 떨어지고 칠십이 강인 거지? 일단 뭐고 베이지 커팅 반지, 샌드윙 나비 반지, 어, 깔끔한 거는 왼쪽이 깔끔한데 뭔가 디자인적으로 뭔가 있는 것 같은 거는 오른쪽이고. 아이고 맨날 또 뭐야 이거 왜, 왜 뜨는 거야 저거. 근데 내 스타일은 솔직하게 왼쪽? 이게 뭔가 깔끔하니 어, 뭐 금도 많이 들어간 것 같고 그러니 좋다. 자, 평반지, 만자반지. 만자가 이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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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절, 절 표시 같은 이 한자, 한자 같은 게 만자인 건가? 평반지는 그냥 심플하게 딱 저식인 거고. 음, 이거는 만자반지? 약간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뭔가 때깔이 좋으니까. 심플 체인 반지, 글로시 반지. 음, 이거 안쪽이 그 뭐야 아닌가? 뭔가 반대쪽까지 다 사슬로 되는 게 아닌 건가? 아니면은 아 이거 마 이거 그거 같은데 반쪽 반대쪽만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이쪽은 뚫려 있고. 음 이거는 디자인적으로 글로시 반지가 예쁘고 깔, 깔끔하네. 자, 플로럴 쌍가락지 반지, 더블 큐브 반지. 음 어 이거는 쌍가락지 반지, 더블 큐브 반지는 뭔가 좀 그 약간 비대칭적이어서 마음에 안 든달까? 크로스 하트 반지, 반짝이 반지, 반짝이 반지는 뭐가 약간 이 이쪽 이쪽 면이 약간 덜 매끄러워서 반짝이인 건가? 음, 일단 반짝이 반지, 페어 하트 반지, 트위스트 반지. 이거 이거 아까 봤던 거랑 비슷한 느낌이네. 이거는 그 아까 쌍하트에서 그 약간 겉면에 오돌토돌한 거 어, 사라진 거고, 트위스트 반지는 아까 사슬 반지 간격 넓어진 거고. 에... 트위스트 반지? 약간 이런 것 이런 것들이 약간 비대칭적이어가지고 약간 장식품들은 약간 대칭적이어야 이뻐. 샌딩 체인 반지와 더그 반지. 어, 이게 뭐 뭐지? 이거는 약간 큰 사슬 반지인 것 같고 더그 반지는 뭐지? 무슨 기준을 잡고 만든 걸까? 무슨 기준을 잡은 건지 모르겠지만 잘, 잘 잡은 디자인은 아닌 것 같다. 샌딩 체인.
블루밍 반지, 오, 이쁜데? 호랑이 반지. 약간 저기 뭐야, 약간 어, 검은 조직 같은 그런 형님들이 낄 것 같은 반지다, 호랑이 반지는. 나는 블루밍 반지. 오르세 반지와 무광 엔게이지 반지. 이건 오르세 반지지. 약간 금박지 같은 그런 약간 뭐랄까 약간 저기 뭐야 싸구려 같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 저거는. 오벌 용반지, 물결 쌍가락지 반지. 어, 요거는 오벌 용반지? 쌍가락지 반지가 약간 디자인이 별로임. 피나 반지와 엘피 반지. 이야, 공좀 드림 반지 같다 이거는 엘피 반지는. 안쪽에 뭐, 뭐, 뭐가 써져 있는 거지 이거는? 일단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건 피나 반지가 더 마음에 든다. 서플 반지와 커팅 반지. 오, 이거는 커팅 반지. 더 깔끔하고 이쁘다. 볼라인 반지와 토네이도 반지. 음, 둘 다 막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지만 일단 볼라인 반지? 체인 도트 반지, 큐빅 물고기 반지. 이거는 체인 도트? 물고기는 너무 저거다. 너무 평, 평범하달까? 약간 개성이 약하다 그래야 될까? 아무튼 서클 반지와 골드 드래곤 투 반지. 음, 아까 봤던 골드 드래곤 반지의 다른 버전. 음, 투, 드래곤 반지가 더 이쁘네. 다섯 물고기 반지, 하이지 반지. 하이지는 뭐지? 약간 원소 같다 그래야 되나? 약간 거북이 등딱지 같다 그래야 되나? 암튼 코르디 반지와 삼선 샌딩 반지. 삼선? 이... 아... 뭔가 깔끔하고 디자인적으로 이쁜 게 코르디 반지인 것 같다. 렉스 반지와 다이아 체크 용 반지. 다이아 체크, 아, 다이아 무늬의 체크. 음, 오케이, 오케이. 이건 다이아 체크? 약간 이런 게, 이런 게 마음에 좀 안 드는 것 같아. 약간, 약간 이런 금박지 같이 오돌토돌한 부분이 있는 듯한 이런 디자인이? 용반지와 리에나 반지. 리에나는 또 뭐야? 응.
약간 무늬가 똑바로 안 보인다, 리나 반지는. 뭐 어떤 어떤 무늬인 거지? 모르겠으니까 용반지. 두 줄 물고기 반지. 어, 이거는 별로 좋지 못하는 것 같은데. 헤라 반지. H 박아놓고 헤라라 하는 거야? 일단 오케이. 프레체인 반지, 카나비 반지. 이게 뭐지? 이게 여기 밑부분에 뭐가 있는 거지? 이 반, 반지만 봐야 되는 건가? 음, 이것도 둘 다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일단 프리체인 반지로 하고. 무광 리지 쌍가락지. 가락지라는 말이 진짜 잘 어울리는 모양새다. 투하트 쌍가락지 반지. 이건 무광 리지. 트윙클 라운드 반지, 골드 드래곤 반지. 야, 이거 되게 약간 저거 같다. 화투에서 나올 것 같다, 그림이. 알토볼 말라카이트 반지. 말라카이트가 무슨 광석이지? 기억이 안 난다. 씨엘 반지. 에... 뭘까 이 말라카이트 반지는 뭔가 진짜 어디 흔한 알피지 게임에서 드랍되는 장식템 같다. 씨엘 반지는 막 그런 그런 약간 트, 특이한 약간 특징적인 느낌은 없긴 한 없, 없고. 어 씨엘 반지, 엔게이지 반지와 모사 반지. 야, 이게 뭐다냐? 야, 무슨 약간 구리 구리선 같이 구리선 잘라놓은 거 같이 생겼다. 엔게이지 반지, 홀인원 반지, 마셀 반지. 이야, 무슨 지게임? 간지나네. 트윈 물고기 반지, 무광 엔게이지 쌍가락지 반지. 이거 아까 봤던 거 아니야? 아닌가? 델타 반지와 하프라인 쌍가락지. 이건 델타 반지. 미들 반지와 알토볼 반지. 알토볼? 투 샌딩 반지, 심플 리본 반지. 이건 샌딩. 리에 반지, 우이디 반지. 어... 우이디? 판도라 쌍가락지 반지, 알로아 반지. 이건 판도라 쌍가락지. 사선 패턴 쌍가락지. 로제 반지. 이건 로제 반지지.
엔게이지 쌍가락지 반지. 뭔가 이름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다른 건가 계속? 스콜피온 반지. 이건 스콜피온이지. 다이아 커팅 쌍가락지 무광 본디 평반지. 이거는 다이아 커팅. 골드라이언 반지, 웨이브 패턴 반지. 이건 골드라이언. 엔게이지와 플로럴 쌍가락지. 아, 엔게이지. 어, 뭐야, 삼십육 강 왔었구나. 골드라이언과 무광 엔게이지 쌍가락지. 약간 엔게이지, 그러니까 이게 무광 스타일 이런 이런 건가? 약간 그 금박 스타일. 골드래곤 투와 오르세, 골드 도라곤, 알토볼과 프리체 프레체인, 알토볼, 무광리지 쌍가락지 다이아 체크, 다이아 체크, 골드 드래곤 트위스트, 골드 드래곤, 판도라 쌍가락지, 오벌 용반지, 어, 오벌 용반지? 약간 그래도 이렇게 무늬가, 무늬랄까 그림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더 끌리긴 하네. 델타 반지와 씨엘 반지, 이건 델타. 만자 반지, 베이지 커팅 반지, 만자. 반짝이와 하이지, 이건 하이지. 다이아 커팅 쌍가락지 용반지. 에, 이거는 싸, 다이아 커팅? 샌딩 체인, 투 샌딩. 샌딩, 샌딩이 뭔 거지? 그래서? 투 샌딩을 하고 일단 마셀 반지, 체인 도트 반지, 마셀, 오이디 반지와 커팅 반지, 커팅, 글로시 반지, 코르디 반지, 글로시, 피나 반지, 로제 반지. 어, 어, 약간 이게 장미 모양이었구나. 아까는 못 봤던 것 같은데. 로제? 블루밍과 스콜피온, 스콜피온. 볼라인 반지, 헤라 반지, 볼라인. 커팅 반지, 투 샌딩 반지, 커팅. 마셀 반지, 알토볼 반지, 마셀. 글로시 대 골드라이언. 어, 음, 음, 골드라이언? 다이아 커팅 쌍가락지 볼라인 반지, 쌍가락지, 하이지 반지, 로제 반지, 에... 로제? 엔게이지 반지, 골드 드래곤 투, 골드 드래곤, 델타 반지, 골드 드래곤 반지, 골드 드래곤, 스콜피온 반지, 오벌용 반지. 이건 용이지.
다이아 체크 용 반지, 만자 반지. 음, 음, 요건 만자? 로제 반지 다이아 커팅 쌍가락띠. 에, 쌍가락띠. 골드 드래곤 투 골드 드래곤. 음, 어떤 도라곤이냐? 에, 요쪽 도라곤? 사진이 잘 찍힌 건가 그냥 이거는? 커팅 대 마셀. 마셀. 골드라이언 오벌. 아, 용. 부전승. 골드 드래곤 투 오벌용. 용대 용이네 또. 음, 이쪽 용이 더 간지가 나는구만. 다이아 커팅 쌍가락지만 마셀 반지. 어, 마셀 부전승. 여기 부전승 두 번 됐네. 마셀 대 만자. 이건 마셀? 자, 결승. 골드 드, 아, 이거, 예, 여기까지 하고. 골드 드라곤 대 마셀 반지. 약간 사이드 스타일이랑 여기 미들 스타일이 좀 비슷하고, 여기는 무슨 무슨 부잣집 바다에 깔려 있는 것 같은 약간 돌바닥을 연상시키는 무늬 와 틈틈이 박혀 있는 무슨 뭐야 그래 진주여 석영이여 뭐야 약간 그런 게 박힌 느낌. 그리고 가운데는 뭐가 박힌 건지 모르지만 우주를 담은 시계 같은 약간 흑요석이랄까 그런 어, 감성적인 느낌이 들어있고, 골드 드래곤 투 반지는 이 사이드 약간 벤치 스타일의 방패 모양 초크 모양이 달려있고, 이렇게 가운데 겉테두리에 이 그 약간 부잣집 라인과 그 부, 보석 거시기가 좀 박혀있고 가운데에는 약간 약간 귀티 나는 용이 한 마리 쳐 박혀있다. 음, 이 전체적으로 윗부분과 윗부분이 뚱뚱한 편이고 아랫부분도 얇지 않은 이런 약간 부를 상징하는 듯한 양쪽 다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음, 약간 디자인적으로 보면은 약간 드래곤 쪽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약간 감성적으로 손가락에 있을 때 뭔가 좀 더 그 신비로움을 불러일으키는 건 마셀 반지인 것 같은데, 음, 어, 내는 마셀 반지일 것 같다. 마셀 반지에 딱 끼면서 손가락 그 윗부분을 타 들어가지고 저 안에 보이는 우주를 계속 보고 있을 것만 같아. 음.
자, 랭킹을 한번 봐볼까요? 무광본디 평반지가 제일 높네. 이렇게 우승 비율이 이 정도로 나눠져 있는 걸 보면 사람들이 많이 했다는 건데, 역시 simple is best인가? 내 마셀 바지는 어디쯤에 있는 거지? 야, 생각보다 순위가 높지 않다잉? 몇 위에 처박히는 거야? 어, 여기 있다. 삼십팔 위? 이거 몇 강이었지? 칠십이 강이었나? 야, 절반도 안 된다고? 꼴등은 스콜피온 반지네. 이게 그렇게 매력이 없나? 암튼 이거 뭐, 어, 뭐 어디라 그랬지? 어, 한국공인금거래소 기준의 순금 반지 월드컵을 내봤습니다.